안녕 지뽀들! 오늘은 필로우 토크 8번째 시간. 보니까 이 필로우 토크 시리즈 중에서 가장 반응이 좀 핫했던 게
소중이 털 관리법 얘기한 거랑 가슴에 대한 고민부터 브라자 추천까지 해줬던 그 영상이랑 19금 사연모음 약간 이런 거더라고.
진짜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물어보긴 좀 민망한 그런 주제의 영상들을 우리 지뽀들이 되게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오늘도 약간 사촌 언니처럼 아니면 약간 친언니처럼 우리 지뽀들이 가지고 있는 약꾸금 사연 모음 같이 얘기해보고 고민 상담 같은 것도 같이 해주려고. 그럼 바로 첫 번째 사연. 언니, 아빠 서랍에서 콘돔을 발견했는데 뭔가 낯설고 엄마 아빠를 바라보는 시선도 그런 쪽으로 달라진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 <laughs> 웃으면 안 되지만 너무 귀여워서 한참을 좀 웃었던 것 같아. 지금 되게 당황스러울 거야.
엄마 아빠 볼 때마다 괜히 막 눈치 보이고 아 내가 왜 이런 느낌을 느껴야 되는지 막 짜증나고.
온갖 감정들이 휘몰아칠 텐데 10년 정도 지나고 나면 오, 우리 엄마 아빠 좀 대단한데? 멋있는데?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나는 이거 되게 건강한 거라고 생각해. 엄마 아빠는 사랑을 해서 결혼하신 거잖아? 그래서 우리 지뽀도 있는 거고 나도 있는 거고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건데 너무 뭔가 부정적인 시선이나 이런 걸로 바라보기보다는
뭐야, 아직 금술이 좋잖아. 푼숙기 있는 약간 이모 느낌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면은 그래도 조금은 마음을 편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이거보다 더 심한 걸 보지는 않았잖아. 생방 포착. 그거 진짜 약간 사고? <laughs> 혹여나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게 티를 내면서 집에 들어갈 것 같기는 해. 도착하기 전에 미리 전화를 한다든지
엄마, 나 집 도착 5분 전인데 뭐 편의점에서 사갈 거 있어? 나 집 왔어!
바운더리를 조금 두려고 노력할 것 같기는 해. 그리고 진짜 집안 분위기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거리낌 없이 엄마 아빠랑 얘기하는 그런 집안이라면 나 약간 눈치 줄 것 같긴 한데
아빠 서랍 정리 좀 하지? 말하면서.
나 뭔가 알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을 조금씩 풍기는 것도 나는 본인의 멘탈 케어를 위해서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하다. 근데 정말 정말 건강하고 좋은 거라고 생각해. 우리 지뽀는 아마도 되게 화목한 가정에서 살고 있을 거라는 점. 자, 두 번째 사연. 언니, 내 추구미는 에겐녀인데 몸이 테토녀예요. 곧 남친이랑 여행가는데 다른 친구들은 몸이 되게 푸들푸들하고 살결도 보드라운데 전 털 때문에 그런지 남친이 몸을 터치하는 게 신경 쓰여서 제모도 해봤는데 아직도 살결이 부드러워지지 않더라고요. 만졌을 때 몸이 거칠면 남친이 팍 깨지 않을까요? 걱정돼요. 이거 뭔지 너무 알 것 같은 게 내가 원래는 공감을 못했을 거거든? 왜냐면 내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살결이 진짜 부드러웠어. 그래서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가 나는 면도기로 제모를 하잖아. 어느샌가 뭔가 다리털을 조금만 밀어도 거칠어지는 거야. 두들두들하고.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모공 각화증이더라고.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 내가 미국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도 치어리딩하고 이래야 되니까 항상 다리털이나 겨드랑이나 이런 데는 다 밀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는 살결이 보드랍다가 맨들맨들하다가 왜 갑자기 이렇게 우둘투둘해졌지? 하고 고민을 해보니까
미국은 막 Bath and Body Works 이런 것도 있고 빅토리아 시크릿 이런 데도 바디 제품 엄청 종류도 많이 나오고
시즌마다 향이랑 패키징 이런 게 바뀌잖아. 그러니까 진짜 바디 워시도 종류별로 쓰고 바디 미스트 향마다 다 사놓고 바르고 이랬거든.
그때는 별 생각 없이 그냥 뭐 홈 케어하면 기분이 좀 좋으니까, 그리고 몸에서 이런 향기 나면은 좋으니까 잘 썼던 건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내 살결이 야들야들 보들보들했었나 싶더라고. 그래서 내가 사실 한국에서는 바디 로션 같은 거는 진짜 건조할 때, 겨울 이럴 때만 좀 잘 써주고 매일매일은 사실 안 써줬단 말이야. 근데 아 진짜 스킨케어 하는 것만큼 바디도 케어를 해줘야겠다 싶더라고. 살결이 거친 게 느껴지고 이런다고 해서 잘못된 것도 아니고 이게 나쁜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사연 보낸 지뽀는 그게 신경이 쓰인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를 원하는 지뽀들한테 내 바디 루틴을 좀 알려주자면, 장마철도 이제 오고 있고 막 너무 습하니까 트러블 나기 딱 좋잖아. 그래서 얼굴이랑 똑같이 몸도 트러블 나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게 솔직히 조금 더 좋긴 하거든. 요즘 해주고 있는 루틴은 오프온 바디워시로 일단 몸을 한번 샥 씻어주는데, 나는 몸도 건성이라서 각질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
그래서 뭐 스크럽이나 각질 제거해주는 앰플 이런 걸로 내가 팔꿈치나 몸 관리도 같이 해준다고 항상 소개를 했었잖아.
사실 이게 매일매일 해주기에는 자극되는 느낌이 있어. 근데 요즘 써주고 있는 이 오프온 바디워시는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거든? 다들 AHA랑 PHA, BHA 이제 알잖아. 그거가 다 들어있어서 매일 써도 자극 없이 결이 좀 맨들맨들해진 느낌? 그냥 나처럼 짧게 3분만 후딱 씻어도 이게 원래 등드름 워시거든? 그래서 각질 케어만 되는 게 아니라 등드름, 가드름, 바디 트러블 이런 것도 다 같이 좀 잡혀. 바디 트러블 원인 중에 하나가 열감이래. 근데 이 바디워시에는 쿨링 효과도 있어가지고 같이 샤워하다 보면은 쿨링 콤플렉스 때문에 피부 속부터 좀 이렇게 시원해지는 느낌? 그래서 그런지 샤워하고 나오면 막 후덥하고 이거보다는 진짜 개운하고 시원해. 처음에는 고기능성? 이런 느낌이니까 향도 좀 아저씨 같을래나?
왜냐면 내가 잘 쓰는 뭐 헤드앤숄더 샴푸라든지 고기능성 이런 제품들은 다 아저씨들이 쓸 것 같은 촌스러운 디자인이 많고 향도 그런 게 많아가지고
아, 왜 제품력에만 스탯을 몰빵했지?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진짜 진짜 다행히도 얘는 디자인도 깔끔하고 향도 다행히 너무 좋았어. 좀 시원한 아쿠아 플로럴 향?
남자 스킨 냄새 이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덜큰한 향도 좀 아닌 그냥 원래 내 살냄새가 좋은 것 같은 은은한 그런 향기?
그래서 이게 체취 개선에도 도움이 된대.
목 뒤라든지 귀 밑, 겨드랑이 땀 잘 나고 막 냄새 잘 나는 부위들 있잖아.
그런데 좀 신경 써서 워시해주면 우리 지뽀가 원하는 에겐녀 스타일이 될 수 있다. 보면은 거품도 되게 잘 나가지고 나처럼 거품 많이 나는 바디워시 좋아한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 계면활성제도 코코넛 유래라서 샤워하고도 피부 당김 없이 좀 촉촉하게 남아있는 편이라서 나 같은 몸도 건성인 사람들도 좀 걱정 없이 쓸 수 있었다. 자, 그러면 바디워시로만 뽀독뽀독 잘 씻어주면 되느냐? 아니야. 내가 미국에서도 바디 미스트랑 바디 로션 진짜 잘 써줬다 했잖아. 요즘은 그냥 완전 세트로 다 같이 써주고 있거든. 같은 라인으로 나온 오프온 쿨링 진정 바디 미스트인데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이거를 바로 뿌려줘. 샤워하면 사실 물기도 있고 찝찝하다 보니까
로션 같은 거 바르고 막 미끈적거리면 귀찮아가지고 건너뛰고 바로 옷 입고 나오기 십상이잖아.
귀찮을 때 이 바디 미스트를 뿌려줘. 그러면 흡수가 바로 돼가지고 로션보다 쓰기는 훨씬 쉬운데 끈적임도 없고 되게 좋아. 이것도 쿨링감도 같이 있어서 씻고 막 몸 더울 때, 열 때문에 예민할 때, 요럴 때도 진정 같이 돼서 더 좋고
그냥 집에서도 중간중간 에어컨 틀기에는 애매한데 좀 덥다, 몸이 답답하다 싶을 때 아니면 막 모기 물려서 화끈거리는 부위에도 뿌려주면은.
쿨링 돼가지고 진정도 되고 되게 만능이었어. 그리고 당연히 등드름 쪽에도 뿌려주면 진정되고 쿨링 되니까 확실히 좀 빨리 가라앉는 느낌이 있고 얘도 피지랑 막 각질, 보습 같은 게 개선되거든? 그래서 그런지 아까 내가 모공각화증이 생겼다고 했잖아. 그거 있는 곳에도 이렇게 잘 뿌려주니까 차이 보이지? 거칠거칠하고 딱지처럼 앉아있던 거 다 없어지고 되게 보들하고 야들해졌어. 그래서 이 바디 워시랑 미스트 조합은 등드름, 가드름, 모공각화증 이런 게 있어서 피부가 좀 오돌토돌하고 좀 거칠다 싶은 지뽀들한테 추천하는 조합. 그리고 아까 지뽀 여행 간다고 했잖아. 요거 두 개는 올리브영 전국 매장에 있으니까 여행 가서라든지 아니면 가기 전에 급하게 사갈 수 있어서 그것도 좋다. 세 번째 사연. 언니 거기 털 없애고 싶은데 좀 무서워요. 학생인데 샵 가서 받을 수도 없고 좀 추천해주세요. 이거 관련해서는 내가 미는 <laughs> 영상 A부터 Z까지 하나로 다 정리해놨거든. 요거 일단은 먼저 보고 오는 거 추천하고,
근데 그 댓글들에도 밀면 너무 간지럽다, 징그러운 헤어 생긴다 이런 글들이 되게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댓글들 보면은 되게 다양한 피부 타입의 그리고 다양한 상황에서의 지뽀들이 그리고 수많은 우리 여자들이 자기 경험이라든지 자기만의 꿀팁들을 되게 많이 써놨더라고. 그래서 내 영상도 보고 댓글들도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거기서
오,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 지금 내 상황이랑 비슷한데?
싶은 거에서 조금 더 의견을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 내가 딱 원하던 유튜브의 순기능. 그리고 이거는 다른 지뽀가 보내준 거긴 한데 제가 지금 고딩인데 제 소중이 털을 가위로 잘라도 되나요? 근데 자세가 너무 이상해서 현타올 것 같아요. 가위는 나는 솔직히 진짜 비추천.
겉에만 살짝살짝 트림을 해주려고 하는 거면은 그거는 뭐 잘라야지 이게 털도 밀리니까 어쩔 수 없기는 한데,
이걸 엄청 짧게 자르겠다. 이거는 해본 사람으로서 되게 되게 위험했다. 어렵고 여린 부위니까 찾아보고 알아본 다음에 트리밍도 하는 걸 추천할게. 요것도 약간 두 사연이 합쳐졌는데 20살인데 아직도 첫 경험을 안 해봤어요. 제 주변 친구들은 다 해봤다니까 부럽기도 하고 뒤처지는 기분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학생 지뽀가 정말 진지하게 고민 중인데 성인끼리 연애를 하면 꼭 관계를 가지나요? 19살이고 아직 관계를 안 해봤는데 그 행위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보다는 무섭고 살짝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여서요. 근데 이거는 정말 사람 by 사람이라서 내가 섣부르게 대답을 못 해줄 것 같아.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나는 하기 싫은데 상대방이 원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나는 하고 싶은데 상대방은 원하지 않는 상황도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나의 마음이 어떤지, 나의 의견이 어떤지 그걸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게 제일 건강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 근데 어쨌든 이게 행위에 대한 결과가 엄청 막중하잖아. 어떻게 보면 쾌락을 위한 행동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생명을 창조하는 일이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주변에서
아직도 안 해봤어? 해봐야 돼. 야, 지금 해봐야지 나중에 뭐가 좋은지
이런 말들이 들려도 휩쓸리진 않으면서도 그들이 얘기하는 건
이 친구는 이랬구나, 저 친구는 이랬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내가 조금 더 찾아보고 나의 몸에 대해서 더 탐색을 하면서 내가 정말 이 행위를 하고 싶은지, 내가 지금 사귀고 있는 이 사람과 하고 싶은지, 그거는 첫 경험이든 두 번째 경험이든 항상 고민을 해봐야 하는 주제인 것 같아.
10번째든 100번째든 꼭 해야 한다. 이건 정말 다들 해봤으니까 그런 식으로 막 얘기도 하고 조언 아닌 조언도 하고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그들도 해보기 전에 분명히 그 생각하는 과정들을 거쳤을 거야. 그들은 거치지 않았더라도 우리 지뽀들은 거쳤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는 뭔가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보는 것도 추천하는 편인 것 같아. 공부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요 고민들도 진짜 많았어. 소중이랑 겨드랑이에 피부 착색이 너무 심해요. 나중에 관계 맺을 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또 다른 지뽀도 아랫도리 착색은 어떻게 해결하나요? 왁싱하고 싶은데 착색 때문에 해결을 못하겠어요. 내가 경험한 바로는 착색은 마찰이 자주 일어날 때, 그리고 충분한 보습이 되지 않았을 때 잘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 사실 마찰이 없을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어쨌든 최소화하기 위해서 무조건 shaving을 할 때는
바디워시, 뭐 샴푸, 트리트먼트 이런 거 쓰지 말고
shaving foam을 써. 제발. 폼도 있고 오일도 있고 shaving 젤도 있고 shaving을 위해서 나온 제품들이 생각보다 종류가 되게 많아. 내 몸에는 이게 가장 자극이 없구나 하는 제품을 찾아서 그거랑 같이 shaving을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보습. 바디로션을 발라야 돼. 여름 되면은 사실 바디로션을 바르기가 싫잖아. 근데 나는 꼭꼭꼭 추천하고 싶은 거는 shaving한 부분, 다리라든지 팔털을 밀었으면 팔이라든지 이런 데는 좀 발라줘라 라고 추천을 하고 싶어. 그래서 아까 내가 추천해준 오프온 바디워시랑 바디 미스트 조합 있잖아. 그거랑 또 같은 라인으로 바디로션이 나온 게 있거든? 너무 좋게도 바디로션에 미백 성분이 들어가 있더라고. 나이아신아마이드? 요거가 들어가 있어서 미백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서 요런 거 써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얘가 여름에 쓰기 그나마 되게 괜찮은 게 이름 자체가 올리브영의 오프온 3초 흡수 바디로션이야. 그만큼 물고 되게 흡수가 빠른 제형이어가지고 잔여감이 너무 남지 않는 가볍게 바를 수 있는 바디로션을 착색 고민인 부위 그리고 shaving한 부위에 잘 발라주면 착색 고민이랑 보습, 결 케어까지 좀 같이 할 수 있다. 요거는 매일매일 내가 신경을 쓰고 생각을 하면서 관리를 해줘야 돼. 착색되고 나면은 늦다. 자, 마지막 사연. 언니, 여름에 습하고 그러면 짬스가 너무 간지러운데 집은 괜찮은데 밖에서 너무 수치스러워. 해결을 어떻게 해? 아, 이거 진짜 여자들 고질병이지 않아?
여름뿐만이 아니라 막 생리하고 이럴 땐 겨울에도 그러잖아. 어쩔 수 없이 막 아랫도리로 손이 가고 이러는데
일단은 자기한테 맞는 속옷을 찾아야 돼. 이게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속옷 환경을 되게 많이 타더라고. 어떤 소재와 어떤 핏이 나의 아랫도리에 잘 맞는지 그걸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해. 팬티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개거든.
사각 팬티도 있고 삼각도 있고 엉덩이를 반만 덮는 것도 있고 thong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티팬티처럼 생긴 팬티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입었을 때 제일 편안한 착용감이 뭐였는지, 뭐가 제일 통풍이 잘 됐는지 이거를 입어봐야 알 수 있거든. 나는 이걸 좀 꽤나 빨리 한 케이스거든. 미국 가가지고 제일 신기했던 게 다들 티팬티를 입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너 되게 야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빅토리아 시크릿이나 이런 데 가면은 진짜 팬티를 모양별로 팔거든?
그러고 항상 파는 게 뭐 5개 사면 35달러, 10개 사면 60달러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할인을 하고 이러니까
여러 개 사면서 종류별로 나는 자연스럽게 한번 사서 입어봤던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사실 종류가 미국만큼 다양하진 않은 것 같거든? 저렴하게 여러 개 사서 입어볼 수 있는 게 뭐 H&M이라든지 외국 브랜드 제품도 가리지 말고 한번 입어보고, 그러고 나서 데일리로 케어할 수 있는 게 여성 청결제라든지 뿌리는 여성 청결제라든지 그런 건데, 나는 작년에 알려줬던 바솔 제품 꾸준히 써주고 있는 편이기는 해.
솔직히 여성 청결제 제품들은 다 무난무난해가지고 아직까지 막 와 이건 진짜 안 맞다 이런 제품은 좀 없었던 것 같아.
자, 이렇게 여자들만 가지고 있을 만한 고민들 오늘 좀 허심탄회하게 풀어봤는데, 이런 사연 보면서 느끼는 게 여자들 고민 다 똑같구나. 단어만 조금 다르고 다 비슷비슷한 고민이었어가지고 거기서 좀 재밌었고 그리고 좀 이렇게 많이 나왔던 고민 위주로 오늘도 얘기를 해봤어. 오늘 얘기해준 요즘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 등드름, 가드름, 모공각화증 이런 거 좀 걱정 없이 도도하고 야들야들한 피부, 사연자 지뽀가 원했던 에겐녀 피부 만들어줄 오프온 바디워시랑 바디 미스트, 아까 말했듯이 전국 올리브영에 있으니까 테스트해보고 싶은 지뽀들은 한번 해보는 거 추천하고, 또 직접 오래 써보고 싶은 지뽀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 지뽀들을 위해서 오프온에서 또 댓글 이벤트까지 준비해주셨으니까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도 꼭꼭꼭 확인해줘. 자, 오늘도 영상 봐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다음 필로우톡 주제 원하는 거 있으면 댓글에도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 안녕!